최근에 올렸던 그 블러셔 추천 영상에서 했던 메이크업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요즘 핫한 올드머니 감성을 한 방울 넣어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한번 완성해 봤습니다. 쓰담님들 안녕하세요, 담스입니다. 오늘 메이크업 영상에는 제가 요즘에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최애템들이 다 나온다 라고 <laughs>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근데 제가 메이크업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 제가 10월 달에 백화점 파운데이션 비교 컨텐츠 2탄을 지금 계획을 하고 있어요. 가을 겨울이니까 이제 좀 촉촉이 애들로 맥 세럼광 파운데이션인가 그거랑 바비브라운 세럼 파운데이션 또 새로 나왔다면서요. 요거랑 헤라 글로우 새로 나온 거. 일단 이렇게 3개는 후보에 올라왔는데 한 2개 정도 제품 더 할 생각이에요. 근데 제가 강경 매트파이다 보니 어떤 제품을 같이 비교군에 넣을까 좀 고민이 돼서 건성 피부이신 우리 쓰담님들의 의견을 좀 들어볼 생각이고, 건성 쓰담님들 한 두세 분 정도 블라인드 테스터로 모실까 지금 계획을 하고 있어요. 요거는 제가 조만간에 커뮤니티의 내용을 정리해서 올릴 예정이니까 건성 쓰담님들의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스킨케어부터 메이크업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렌즈 여러분들 맨날 물어보셔서 오렌즈 글로이 내추럴 라떼 브라운 컬러 착용했습니다. 스킨케어부터 해볼게요. 첫 단계는 제가 얼마 전에 꼭 쓰라고 <laughs> 말씀드렸던 코스알엑스 스킨 부스터. 이거 그냥 찹토로 흡수시켜도 좋은데 저는 지금 메이크업을 할 거기 때문에 피부결을 정돈해야 되니까 솜에다가 적셔서 피부결 따라 닦아주겠습니다. 메이크업 하기 전에는 스킨케어 단계에서부터 차곡차곡 피부결을 정돈해 나가야 메이크업 뜨는 것도 훨씬 덜하고 지속도 잘 되고. 에센스랑 크림은 요거 써보려고요. 이번에 구달에서 새로 나온 흑당근 비타 A 레티놀 라인인데, 일단 레티놀이면 제가 무조건 환영인 거 아시죠, <laughs> 여러분? 구달에서도 레티놀 라인이 나와가지고 너무 반갑더라고요. 안 그래도 최근에 이거를 써봤는데 그 구달 청귤 라인보다는 조금 더 영양감이 있고 쫀쫀하고, 근데 역시나 구달 제품은 막 그렇게 무겁질 않아서 지금 딱 환절기에 쓰기 좋은 제형인 것 같아요. 요 마무리감 쫀쫀한 거 보이시죠? 요 정도 느낌. 크림은 저는 크림 같은 경우는 이 눈가 있죠? 잘 건조해지는 눈 밑에랑 눈두덩 이쪽에 좀 넉넉하게 바르고 충분히 흡수를 시켜주고요. 지복합성 피부다 보니까 이제 T존 쪽에는 너무 많은 양을 사용하지 않고 주로 좀 건조한 부분 위주로 크림은 양을 발라줍니다. 지성 피부이신 분들 메이크업 하기 전에 이렇게 눈썹에 고여있는 거, 코에 고여있는 거 한번 이렇게 좀 걷어주세요. 선크림은 요 코스알엑스 제품 사용할게요. 여기 톤업 선크림인데 되게 수분감이 많아가지고 메이크업 전에 좀 가볍게 쓰기 괜찮더라고요. 손등에 좀 이렇게 많이 덜어서 스펀지에 묻힌 다음에 좀 얇게 이 정도로 가벼운 톤업. 선크림 손으로 발라도 괜찮은데 메이크업 전이라서 최대한 좀 균일하게 발라놓고 싶어서 저는 보통 좀 이렇게 스펀지 사용하는 편이에요. 전에 눈 감은 선크림 어떻게 바르냐고 그런 질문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스펀지에 바르고 조금 이렇게 척척하게 남아있는 양으로 이렇게 발라요. 저는 아이 메이크업 다 끝내고 베이스 한다고 <laughs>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오늘도 아이 메이크업을 먼저 할 건데 이번에 요거 쓸 거예요. 메이크업 포에버 HD 스킨 라인에서 컨실러가 이번에 같이 나왔어요. 다크서클 커버용으로 나와서 눈가에 쓰기에 되게 좋아요. 커버 해놓고 나서 막 건조하지 않고 좀 마무리감이 탱글탱글하달까? 좀 양이 많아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퍼프로 두드리면서 필요한 양 붓고 좀 넘치는 양은 알아서 이 퍼프가 가져가기 때문에 좀 넉넉히 발라놔도 괜찮습니다. 눈가 피부 얇으니까 막 이렇게 이렇게 바르지 않고 가볍게 두드리면서 최대한 자극 주지 않으면서 이렇게 커버를 해줍니다. 이거 봐, 이렇게 눈가에 발랐는데 제가 탱글탱글하다고 했잖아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브로우까지 그려야 되기 때문에 눈썹 위쪽까지 다 잘 커버를 해놓고요. 웨이크메이크 바닐라 블러링 기본 음영으로 깔고 깊이감은 요 디올 팔레트 미차 입생로랑 100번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컬러가 너무 예뻐서 요 분위기를 제 눈에 얹고 싶은데 너무 쿨해서 안 어울리는 거예요. 약간 은갈치 느낌도 있고 웜톤인데 요런 좀 애쉬한 느낌으로 쓸 수 있는 거 뭐가 있을까 찾다가 디올 가서 이걸 발견을 한 거죠. 그쵸? 너무 쿨하지 않으면서 애쉬하게 쓸 수 있는 브라운. 전체 눈두덩 음영은 요 컬러랑 요 컬러. 눈두덩부터 일단 튀어나온 눈부터 눌러준 다음에 콧대도 연결, 바깥쪽 확장. 언더 쪽에는 네 번째 컬러만 사용해서 너무 다크하지 않게 메인 음영 컬러 사용할게요. 얘가 또 진하게 쓰면은 또 진하게 올라가는데 은은하게 쓰면은 또 너무 다크하지 않게 또 표현이 돼요. 저는 오늘 살짝만 넣을게요. 일단은 아이라인이랑 가장 가까운 부분에서 가장 컬러 진하게 터치를 해주세요. 속눈썹 사이사이 있죠? 여기가 컬러가 비어가지고 하얗게 남아있으면은 너무 메이크업 초보가 한 느낌이 난달까? 그래서 여기 있죠? 눈썹 사이사이 여기서부터도 좀 촘촘하게 컬러 잘 메꿔주시고 그 다음에 위로 색깔 올라갈게요.
이 색깔이 어느 정도 올라오면 좋을까 보시면서 이 컬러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은갈치 같지도 않고 딱 애쉬하게 그윽하게 그림자 들어가는 요 느낌. 제가 매장에서 이 디올 팔레트 이거저거 테스트해보고 요거 미차로 주세요 했었는데 마지막 팔레트였어요. <laughs> 사람들이 이쁜 건 또 알아보고 귀신같이 사가는 것 같아. 눈 떴을 때 막 되게 부담스러운 느낌 없는데 살짝 내리 깔았을 때 되게 분위기 있죠? 이 색깔. 이 컬러는 조금 얇은 브러쉬에 묻혀서 언더 쪽에 발라줄 거예요. underline 가장 가까운 곳에서 영역이 너무 두꺼워지지 않게 이렇게 가볍게만 이 삼각존 부분도 이 컬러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가장 진한 컬러를 이런 슬림한 브러쉬에 묻혀서 이렇게 앞머리 커브를 돌아서 underline에 얇게 중앙쯤에서부터는 색이 흐려지면서 살짝 사라지는 느낌으로, 그리고 이런 면봉으로 한번 이렇게 스머징 해주면은 색이 더 이렇게 자연스러워져요. 이렇게. 너무 다크하지 않은 브라운 컬러로 일단 점막부터 채울게요. 하얗게 보이는 점막 부분만 조금 밝은 색으로 채워주셔도 아이라인 다 그리고 났을 때 좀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 덜 할 거예요. 아이라인은 좀 붓펜으로 깔끔하게 그릴게요. 속눈썹 위에다 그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속눈썹 사이사이 뿌리 부분을 브러쉬를 이렇게 넣어가면서, 저처럼 눈가에 주름이 많고 좀 탄력이 떨어져 있는 분들은 이렇게 살짝 당겨가지고 팽팽하게 만들고 라인을 채워주세요. 안 그러면은 아이라인 되게 찌글찌글하게 그려져요. 그쵸? 네, 눈꼬리는 아까 썼던 요 가장 다크한 컬러 사용해서, 나 눈꼬리 여기까지 그렸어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그림자처럼 자연스럽게 눈꼬리가 이렇게 그림자로서 확장되어 보이게. 이렇게 꼬리 빼고 나면은 여기가 비잖아요, 항상. 그래서 꼬리 뺀 다음에 여기도 꼭 같이 연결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 영상 보시면 항상 좀 그 제품이라든지 키 컬러에 맞춰서 메이크업을 좀 그때그때 바꾸는 편인데, 확실히 제가 좀 스모키한 <laughs> 메이크업이 썩 그렇게 어울리지가 않더라고요. 특히 이런 다크한 컬러를 눈 위로 많이 올릴수록 저는 너무 안 어울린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그윽하게 분위기를 넣고 싶다 하면은 차라리 이 밑으로 넣어요. 그게 더 낫더라고요, 저한테는. 그러니까 메이크업을 이렇게 저렇게 시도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점점 더 나한테 어울리는 걸 찾을 수 있고 안 어울리는 건 뭐구나 이런 걸 발견할 수 있어서. 브로우는 바비 브라운 요 시멘트 컬러 섀도우 사용할 거고요. 일단은 요걸로 자연스럽게 브로우 모양만 좀 잡아줄게요.
어우, 여기 눈썹 근육 <laughs> 너무 도드라지죠? 어우, 이렇게 보톡스를 맞아야 되는데 타이밍을 놓쳤더니 어우, 장군이야 장군. 요즘에 올드머니룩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이 눈썹을 너무 짧게 그리시는 것보다 시원시원하게 길게 좀 뻗어있는 느낌으로 그려주시면은 뭔가 사람이 좀 자신감이 있어 보인달까? 길게 쭉 뻗어있는 길이감, 그리고 눈썹 산 부분 있죠? 여기가 조금 각이 보이면은 좀 더 사람이 자신감이 있어 보여요. 제가 좀 이렇게 각 살려볼게요. 이렇게 일자라든지 라운드로 떨어지는 것보다는 조금 더 자기 주장이 <laughs> 있어 보이는 느낌이 있긴 한데, 약간 저는 올드머니 룩에는 그런 분위기가 좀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살짝만 요 각 만들어 줬고요. 눈썹 결도 깔끔하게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늘 쓰는 에크멀 제품으로 이쪽 눈썹이 반대편에 비해 좀 누워 있어서 이렇게 살짝 위쪽으로 세워서 고정해줬습니다. 약간 비대칭인 거 조금 더 괜찮아졌죠? 이렇게 결만 세워줘도. 마스카라 대신에 요 가닥 속눈썹 붙일게요. 아이라이너까지 맞춰놓고 눈썹을 그리면은 그 눈썹 그리는 시간 동안 아이라이너가 좀 충분히 건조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뷰러 집을 때도 많이 안 묻어나요. 너무 바짝 세워놓으면 이제 속눈썹 들어갈 때 방해가 돼서 적당히 컬만 잡아놓고 눈두덩을 살짝 들어서 이렇게 빈 공간 찾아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비집고 들어가서 속눈썹을 붙이는 게 FM이긴 한데 눈썹 숱이 빽빽하고 많으신 분들은 이게 안 들어갈 거예요. 그런 분들은 그냥 속눈썹 뿌리 좀 위쪽에다가 붙이시면 돼요. 보통 그런 분들은 속눈썹 숱도 많으셔갖고 점막 쪽에 붙이면 처질 거예요. 투명 마스카라랑 트위저. 벌어진 속눈썹 깔끔하게 가닥가닥 모아주는 건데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죠? 이 가닥 잡을 때 처음부터 그 블랙 마스카라, 특히 그 섬유질 들어있는 마스카라로 가닥가닥 잡다 보면은 이게 두껍고 지저분해지고 막 뭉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투명한 걸로 가닥을 잡아놓고 그 다음에 덧발라서 볼륨감을 만들어 주시는 게 더 속눈썹이 깨끗합니다. 근데 제가 이 가닥 속눈썹을 너무 자주 해서 그런지 요즘 살짝 질리고 있어요. 오히려 이렇게 또렷한 가닥보다 이렇게 살짝 깃털같이 착착착착착 요런 느낌이 요즘에 저는 더 좋더라고요. 근데 이 속눈썹 사놓은 게 아직도 많이 <laughs> 남아있어서 당분간은 계속 이렇게 가닥 붙일 예정입니다. 이렇게 가닥 깔끔하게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블랙 마스카라로 볼륨 만드는 거예요. 가닥도 더 잘 보이고 길이도 조금 더 연장할 수 있습니다. 이 애교살 부분은 가볍게만 터치할게요. 그리고 프로타주 펜슬 사용할 거고요. 이렇게 브러쉬에 묻혀서 너무 애벌레처럼 도드라지지 않게 그냥 지금 내가 언더 쪽에 발라놓은 그림자 같은 색깔들이 너무 아래로 처지지 않고 이렇게 받쳐주는 역할 정도만 할 수 있게 언더 마스카라 발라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언더 속눈썹이 그렇게 숱이 많은 편도 아니고 방향이 약간 지멋대로 나서 이렇게 고데기로 살짝 눌러줄게요. 물고데기로 한번 결 잡아놓고 방향 잡아놓고 마스카라 바르면 좀 더 수월해요. 요즘 제 베이스 최애 조합이에요. 여름에는 메이크업 포에버만 단독으로 썼는데 이제 요즘 너무 건조하다 보니까 조금 더 수분감이 있었으면 좋겠다, 조금 더 촉촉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얘를 섞어봤더니 세상에 찰떡이네? <laughs> 섞으면 컬러가 요 정도. 요 브러쉬로 바를게요. 아니 이거 너무 좋더라고요, 브러쉬가. 브러쉬가 한번 쓰면은 좀 계속 손이 가요. 지성, 복합성 피부이신 분들 중에 여름에 쓰려고 사놓으신 매트한 파운데이션 있잖아요. 그거 겨울에도 좀 쓰고 싶다 하시면은 이 웨이크메이크 파운데이션 지금 제가 쓴 거 있잖아요. 요거 한번 믹스해 보세요. 워터벨벳 파운데이션이 제형이 진짜 좋아서 다른 파운데이션이랑 믹스하기가 되게 좋아요. 잘 섞여요. 피부 표현 너무 예쁘죠? 살짝 윤기도 있고 얼추 펴놓은 다음에 퍼프로 눌러주면 베이스 너무 쉽죠? 이 브러쉬가 좋은 게 그냥 이렇게 물티슈로 이렇게 이렇게 닦아도 이렇게 내용물이 잘 빠져요. 그래서 이 브러쉬가 관리하기도 편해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HD 파우더 빠질 수 없죠. 이렇게 웃었을 때 여기 광이 확 보이면은 팔자 주름 라인이 도드라지잖아요. 그래서 이런 데는 그냥 광을 죽이는 게 좋아요. 보톡스 안 맞아서 잔뜩 썩나 있는 요 눈썹 근육. 아, 빨리 가야지.
이마도 너무 번들거리는 거 싫으니까 여기도 광 확실히 딱 죽여줄게요. 쉐딩. 확실하게 라인 살려야 되는 데는 가장 진하게 터치를 해주시고 어색하지 않게 안쪽으로 색깔 들어오고요. 턱선에서부터 요렇게 내 얼굴 갸름해 보였으면 좋겠다 하는 요 라인 있잖아요. 요 경계까지 들어오시면 돼요. 자, 블러셔는 디올 당상트 사용할게요. 제 블러셔 추천 영상 보시고 당상트 구매하신 분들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예쁘죠? <laughs> 인생 블러셔 찾았다는 댓글을 보면서 얼마나 제가 뿌듯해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얼굴이 밋밋하신 분 말고 저처럼 좀 이렇게 울룩불룩 개구리상인 사람들은 이렇게 당상트로 한번 얼굴 눌러주면은 여기가 확 튀어나온 게 좀 이렇게 들어가 보이죠? 나 여기가 블러셔 자리예요 라고 하는 느낌보다는 정말 얼굴 정리해주는, 분위기 만들어주는 요런 느낌. 제가 올해에 잘 산 블러셔라고 생각합니다. 당상트. 그쵸? 딱 화면으로 봐도 아까 엄청 확 도드라졌던 이 볼 면적이 탁 들어가잖아요. 볼툭티들 당상트 사세요. <laughs> 마지막으로 뽀아레 팡팡 광택 브러쉬 써서 이게 루즈볼리떼 153번이고요. 립 브러쉬에 덜어서 일단은 입술 전체적으로 아주 얇게 발라줍니다. 반투명한 느낌으로 이렇게 바른 다음 립 라인 부분은 손끝으로 이렇게 살짝 풀어줬어요. 이 안쪽에는 요거 크리스탈 글램 틴트 젠틀 시나몬 8호 컬러로 좀 물들여 주겠습니다. 제가 입술이 엄청 건조한 편이라서 요거 크리스탈 글램 틴트 안쪽에 좀 발라놓으면은 건조가 촉촉하더라고요. 입술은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매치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저의 최애템들로 메이크업 완성해보았습니다. 올드머니 감성이 한 방울 들어간 봄웜날 가을 메이크업이 되겠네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고 또 만나요. 안녕!